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뭐 마지막 심야 방송이 되겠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도 양문석, 그 다음에 박은정, 그 다음에 이제 이종근, 이 사람들 비리 의혹, 이걸 전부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러다 보니까요, 민주당에서 지금 이재명이는 꿈쩍달싹 안 해요. 그러나 민주당 의원들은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부실 검증이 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부실 검증이 왜 나왔느냐? 친명횡재, 비명횡사, 여기에만 매달리다 보니까 완전히 부실 검증에서 지금 양문석 난리가 났죠. 그 다음에는 지금 이제 공영운이 난리가 났죠. 그 다음에 오늘 새롭게 나온 사람이 양부남이가 또 난리가 난 겁니다. 양부남과 공영운은 아들 찬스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양문석의 경우는 딸 찬스가, 아빠 찬스, 딸 문제. 그러니까 두 사람은 아들 문제, 한 사람은 딸 문제. 자, 그래서 부실 검증 논란이 지금 이제 수면 위로 부상하고 있으면서 요거에 대해서 지금 쩔쩔매고 있다. 이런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러한 가운데 저도 여러분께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제가 수시로 말씀드린 게 뭐냐. 서울시 이종배 의원의 손톱만큼도 못하는 게 국민의힘 의원들의 무능이다. 예, 그야말로 웰빙 정당의 전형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결국은 한동훈 위원장이 열받아갖고 본인이 양문석이 고발하겠다 라고 밝혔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아니, 양문석 안에는 국민의힘이 그 고발 못하고 뭐 하느냐. 시민단체나 법조인들도 물론 고발할 수 있지만 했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조금 전에 내가 고발하겠다 라고 밝혔어요. 뒤늦었지만은 조금 속은 시원한데, 아니 위원장이 나와서 고발한다고 할 때까지 요놈의 국민의 의원들은 뭐하고 앉아있느냐. 이러니까 국민의 의원들을 지지가 열기가 붙지 않는 거예요. 살짝 불 붙다가 지금 자기네들 책임 안 지려고 뭐 황상무, 그 다음에 이종석, 이거 대통령 당신 책임이야 이러고 손가락질하고 있지만은요. 제가 보기에는 뭐 물론 대통령도 뭐 잘못이 있다고 또 보는 의견이 또 많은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근본은요, 의원 한 명 한 명이 웰빙 정당에 온실속 화초 생활만 하고 주는 봉급이나 받아먹고 앉아있고 이러니까 이런 난장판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런 위기 국면에서 위기 관리 능력이 전혀 없어요. 한동훈 하나밖에 보이질 않아요. 위기 관리하는 사람이. 한심하기 짝이 없다. 예, 그러니까 여당 심판론이 세지는 것이고 여당 지지율이 제대로 안 올라가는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자, 그래서 요 양문석은요, 지금 뭐, 아이고, 이 양문석 뉴스만 수십 개 돼요. 수백 개. 이거 다 읽을 수도 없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여러분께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다 읽는데, 자, 그래서 하나하나 제가 좀 이따가 이제 본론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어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비리 의혹입니다.
자, 박은정과 박은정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은정 남편은요, 이 피해자 단체에서 아주 긴급 성명을 내놔서 이게 지금 이제 박은정 남편 이종근이가 수사를 제대로 안 해갖고 어마어마하게 손해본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뭐 저도 이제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 MBI 대형 다단계 사건을 부실 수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피해가 커졌다는 겁니다. 그 MBI라고 하는 것은요, 말레이시아에 근거를 두고 있는 아시아 일대에서 최대 규모의 사기 행각을 벌인 국제 사기 조직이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말이죠. 이 피해가 한 800명, 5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내용, 이 양문석이가 검사할 때 제대로 수사를 안 해서 피해가 커졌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요, 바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이미 드렸는데, 조선일보에서 한번 보도했잖아요. V글로벌 사기 사건. 요것도 이종근이가 이거를 변호했잖아요. 그런데 V글로벌 비상대책회의에 따르면은요, 이 곽씨, 그러니까 이종근이가 변호한 이 곽씨가 말이죠. 요 피해자들한테 주범 이모 씨잖아요. 처벌 불원서를 써달라. 그러면은 가상화폐로 보상해 주겠다 했는데 요것도 또 사기를 쳤어요. 이 사기범들을 변호한 게 바로 이종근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분노가 치솟고 있다는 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는요, 이번 총선과 관련해서 TV조선에서 보도하고 있는 전국 판세, 그리고 충청도 판세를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이가 말이죠, 지금 우리 여당의 총선 전략, 우리 여당이 지금 여러 측면에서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게 악어의 눈물 지금 행세를 하고 있다. 여기에 속지 말라. 아, 지금 이재명이 말이죠. 누가 사기, 그래서 이게 대국민 사기라는 거예요. 지금 이제 우리 이제 여권에서 좀 힘들다, 어렵다, 선거가 좀 불리하다, 이런 얘기가 다 엄살이고 대국민 사기극. 아니, 대국민 사기극 누가 하는데요? 아, 이재명이 본인 지가 하고 있잖아요. 요런 한심한 인간 정말, 아유, 정말, 예. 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께 이제 하나씩 좀 빠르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요. 그러면 우선 이제 이 양문석, 한동훈 위원장의 입장하고, 그 다음에 민주당 내 분위기인데요. 자, 민주당 내 분위기는요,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부동산 문제, 그 다음에 부동산 문제도 있고, 이런 걸 뭐라고 그러죠? 예를 들어서 박정희 대통령이 뭐 위안부 할머니들하고 무슨 성관계를 가졌다. 이런, 김준혁의 수원정이죠. 이런 친구들 발언까지 있잖아요. 그런 뭐 성문제와는 발언, 또 최민희도 또 성문제 발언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이제 이 그 문제의 발언들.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의혹, 투기 의혹과 관련해서 또 이 부실 검증 문제가 나오는 게, 공영운이가 지금 아들한테 지금 삼표, 예, 성수동에 있는 요거를 증여해줬다.
그 다음에 양문석이가 자기 딸, 대학생인데 사업자로 둔갑시켜갖고 대출을 받아먹게 한 거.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또 하나 누가 있느냐? 바로 양부남. 양부남은 누구냐? 찐명의 법률위원장 출신. 양부남이. 양부남이는 또 한남동 그 요지. 이게 말이죠. 지금 이제 재산등록상으로는 8억 원대로 돼 있지만은 현 시세가 30억이 넘는다는 거예요. 요거를 아들 둘한테 나눠서 둘한테 이거를 증여해 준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것도 전부 다 또 아빠 찬스가 되는 겁니다. 요것도 제대로 신고를 안 한 거예요. 자, 이래서 지금 이제 부동산 검증이 부실한 것 아니냐. 요렇게 해서 지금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전전 선거 막판에 악재로 작동되는 것이 아니냐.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전전긍긍하고 있다. 이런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제 특히 이제 양부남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처음 나왔는데요. 이건 이제 부모 찬스라는 지적, 이거 겸허히 받아들인다. 그리고 편법 제출도 없고 꼼수 증여도 아닌 적법 절차에 따른 정상적 증여다. 그리고 재개발 호재를 누린 것이 아니다. 양부남은 그렇게 지금 반발을 하고 있지만은 이 말을 곧이곧대로 들을 사람이 도대체 누가 있겠습니까? 자, 이거 뭐 다 투기 의혹이나 마찬가지죠. 네. 자, 그래서 당 지도부는 이제 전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민당 의원들의 경우에는요, 이거 잘못하면 한 칼에 날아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거 막판 선거악재로 부각이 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하고 있다. 왜냐하면은요, 지금 부동산 문제는 문재인이가 망한 게 바로 부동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아킬레스건이다. 그래서 논란이 되는 후보들은 좀 빨리 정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명 후보들도요, 부동산 문제는 특히 중도층한테는 굉장히 민감한 거 아니냐. 그래서 한강벨트와 같은 접전 지역에서는 심각한 악재가 될 수 있다. 이런 우려를 하고 있는데 당 지도부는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고요. 공천 취소 가능성은 별로 없다. 요렇게 딱 잘라서 지금 선을 긋고 있다고 하는데 요거 한번 제대로 얻어맞아야죠. 자, 이번에는 이제 한동훈 위원장의 발언인데요. 바로 양문석 요 지금 딸 이름으로 대출받은 게 이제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와 관련해서 피해본 사람도 없는데 왜 피해봤다고 그러냐? 그리고 나는 사기 대출이 아닌데 왜 사기 대출이 하느냐? 편법 대출에 불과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앞으로 고소하겠다. 예, 이렇게 왜곡하는 언론, 그 다음에 사람은 고소하겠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그래? 그러면 나를 맨 먼저 고소해. 그런데 이제 아직도 고소 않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한동훈 위원장이 오늘 경기 광주 떼제곡의 사거리에서 지원 유지하면서 이거 내가 먼저 그럼 고소하겠다. 그래서 고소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이러면서 이제 이게 양문석이가 이렇게 이제 고소를 당할 수밖에 없는 거는, 아니, 그래야 우리가 공격하는 게 법적 타당성을 갖게 되는 것이고, 설령 당선된다 하더라도 당선 무효형을 받아낼 수 있는 범죄 행위로 기록이 돼서 수사를 받고 재판에 넘겨지는 거 아니에요. 반드시 이건 필요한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이제 특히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제 법치를 굉장히 강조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실증적으로 해서, 아, 이건 말로만 비판하는 게 아니고 상응하는 법적 조치가 따라가는구나. 요거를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다음 선거에서도 이런 걸 제대로 출마하는 사람들이 다 계산하고 출마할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법률전으로 가게 됐고요. 요렇게 될 경우는 이제 양문석이는 당선되더라도 이게 범죄 행각이 크잖아요. 결국 당선 무효형까지 갈 가능성이 상당히 큰 거 아니냐. 그리고 이와 관련된 이 사기 사건은요, 그동안의 대법원 판례도요, 이거는 사기로 딱 인정이 돼서 된 경우가 있다. 이런 판례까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 이제 사업자로 등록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업자로 등록하다 보니까 사업자 대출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게 말이죠. 거짓말로 가짜로 억대 물품을 구입한다. 그래서 가짜 억대 물품 구입서까지 제출해가지고요. 사업자 대출 자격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요런 아주 기가 막힌 사례. 예, 그냥 고구마 덩굴인 거죠. 이 범죄 행각이. 자, 이 정도로 문제가 많다. 야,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금융감독원에서도 대법원 판례도 이건 불법으로 돼 있고, 예, 사기대출. 그리고 이제 금융감독원에서도요. 사업 목적으로 사용할 의도 없이 사업자 대출을 받아서 주택 구입에 쓰는 행태. 이거는 불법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22년도 6월에요. 저축은행업계에서 나타나고 있는 불법적인 사업자 주담보 대출 행태에 대해서 엄중 대응할 예정이다. 이런 보도자료에 이게 나와요. 불법이라고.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양문석, 딸, 요거는요. 우선은요, 이 축소신고예요. 축소신고. 이게 이제 또 하나의 큰 이슈가 되는 겁니다. 왜냐면은요, 이 재산 신고할 때는요, 공시지가하고 실거래가 둘이 있는데, 실거래가가 됐든 공시지가가 됐든 높은 가격을 신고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2020년도 8월에 살 때는 31억 2천만 원에 샀는데, 이게 실거래가보다 공시지가가 당연히 낮잖아요. 그러니까 실거래가보다도 이 9억 6,400만 원이나 낮게 공시지가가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공시지가가 그러니까요, 21억 5,600만 원으로 되어 있으니까 요 낮은 가격으로 신고를 한 거예요. 이게 위법이 되는 겁니다. 예, 공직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어요.
왜냐? 공직선거법 250조에요. 당선되거나 되게 할 목적으로 후보자에게 유리하도록 재산에 관해서 허위사실을 공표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유사한 케이스로요. 대전 중구청장은 유죄 판결을 받아갖고요. 당선 무효형이 선고된 바 있어요. 최근에 벌금 150만 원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것보다 대전 중구청장보다도 사건이 이건 훨씬 더 큽니다. 예, 대전 중구청장 경우는요, 이 토지 금액이 한 4억 원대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아파트는 30억대잖아요. 그러니까 뭐 150, 4억, 7배니까 한 150, 1000만 원 이상의 벌금이 가능한 된다. 그러면 이거 무조건 당선 무효다. 예, 당선 무효다. 자, 그래서 자, 이 축소 신고 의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로 둔갑을 해서 이것도 의혹. 그렇죠? 이것도 이제 사기 대출에 해당되는 것이고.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본래 대부업체는 그냥 별다른 조건이 없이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자가 세잖아요. 요거를 갖다가 아까 말씀드린 사업자 등록을 통해서 이거 빼낸 거. 이게 이제 뒷구멍 대출이 되는 것이고요. 피해자가 없다고 했는데 피해자는 소상공인들 피해자예요. 왜냐하면 이게 뭡니까? 이 소상공인 대출에 해야 될 돈이 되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는 11억 받은 게. 왜냐하면 가짜 상공인이니까, 예, 사업자니까. 이게 그러니까 누군가 한 사람이 이 소규모 사업하는 분들이 못 받은 것들. 이것도 거짓말. 또 검증이 제대로 됐다는 문제점. 그래서 축소 신고 문제. 그렇죠? 이게 이제 제일 크고, 그리고 이제 가짜로 사업자로 등록하는 문제. 요게 이제 두 번째로 크고요. 세 번째로가 사기 대출한 거. 그게 크고, 뒷구멍으로 사업자 등록, 그 다음에 주담보 대출을 한 거, 하게 된 거. 이런 것들도 또 문제가 되고 있다. 자, 그래서 이 양문석 대출 사건은요, 그야말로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한동훈 위원장의 이런 그 고발 조치는 굉장히 잘 된 조치고 적시적으로 이루어진 건데, 아쉬운 점은 위원장이 나올 때까지 도대체 의원들은 뭐하고 앉아 있느냐, 이런 비판을 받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이 정도로 이제 이거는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박은정 검사 얘기를 하겠는데, 박은정 검사는요, 오늘 이제 제일 큰 본인과 관련해서는요, 자, 현 정부가 들었으니까 2020년도 7월에 광주로 발령이 납니다. 자, 경제범죄 조사단 부장검사로 발령이 나는데, 발령이 나니까 바로 연가를 받아요. 그리고 또 병가를 받아요. 그리고 또 이게 또 잘 모자라니까 질병휴직을 받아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요, 1년 이상을 출근을 아예 안 해버려요. 그리고 이 사이에 이거 뭐죠? 이 봉급은 싹 다 받아가요. 1억 이상을 다 받아갑니다. 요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요 정도로 못된, 그리고 그야말로 공직자로서의 근무 자세가 불량한 사람이 비례 1번을 받는다는 게 도대체 말이 되느냐. 자, 그래서 지금 이게 논란이 되고 있고, 여기에 이제 반대로 보면 한동훈 위원장은 4번씩이나 추미애가 말이죠, 계속 좌천 인사를 하고 근무 불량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 특별 감찰까지 했어요. 자, 그래서 더 비교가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 다음에는요, 이종근과 관련해서 이제 두 개의 문제가 지금 하나 나오고 있는데요. 하나는 이게 문화일보에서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는 건데 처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신지호 2조 심판, 그러니까 이재명 조국을 2조라고 해요. 2조 심판 특위 위원장인데 신지호 위원장이 오늘 기자회견을 열어가지고요. 지금 말레이시아 본부를 두고 있는 다단계 사기 행각, 이 국제 사기 조직인데 요거 수사를 잘못해가지고 제대로 안 해가지고 피해가 더 커졌다, 이런 의혹을 제기하고 있어요. 이게 누구냐? 바로 이종근이가 현직 검사로 있을 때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NBI는요, 말레이시아 근거를 두고 이 가상화폐를 앞세워서 가상화폐 투자를 앞세워가지고 대규모 사기 행각을 벌인 국제 사기 조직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만요, 피해 금액이 무려 5조, 피해자가 8만 명을 양산한 큰 사기 사건인데요. 2016년도 MBI 사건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처벌을 했으면, 이게 부실수사를 그런 게 하지 않았으면 피해자들이 덜 손해볼 텐데, 이게 제대로 수사를 안 해가지고 피해자들의 피해 규모가 저렇게 5조 원까지 달했다. 요때 누가 담당 부장검사였느냐? 수원지검 형사 4부의 이종근이가 부장검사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종근이는요, 조희팔 사건하고 주수도 제휴 사건 이런 걸로 인해서 블랙배틀까지 받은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MBI 사건에서는 전혀 다른 얼굴로 수사를 사실상 안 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구체적으로요, 이에 담당 부장검사가 이종근이가 말이죠, MBI 최상위 모집체 유호강호 김영만의 외화 밀반출, 재산 국외 도피, 그리고 범죄 수익 은닉을 인지하고도 조사하지 않았고 기소도 하지 않았다. 이게 이제 피해자의 주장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피해자가 굉장히 컸다. 여기에 대해서 입장을 발표해라. 예, 이종근이는 MBI 사기 피해자에 대해서 입장을 발표해야 될 것이 아니냐. 왜 부실수사를 했는지, 그게 부실수사 원인 중에 하나가 전관예우 변호사의 부탁 때문이었냐, 아니면 미래의 고객에 대한 배려였냐. 왜냐하면 어차피 자기가 이 사기 사건 전문이니까 변호사 나가면 이 피해자들이 결국 자기 고객 아닙니까? 예.
자, 여기에 대해서 이종근이는 아직까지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피해 비슷한 건데요. 바로 V글로벌, 예, 그 V글로벌 코인 사기 사건. 요거를 이종근이가 맡았잖아요. 여기 관련 자회사 대표인 곽모 씨의 변호를 맡았어요. 그런데 이 곽모 씨가 뭐를 하고 다녔느냐? 그러니까 V글로벌 대표 변호사가 대표 회장이 되는 거죠. 대표 회장 이모 회장이 마찬가지로 걸려들었어요. 사기로. 이게 이제 2조 8천억짜리 코인 사기 사건이잖아요. 이게 걸려들었는데 자기 이제 이 V글로벌 대표 회장 이모 회장이 이제 수사를 받으니까 좀 2심 항소심이에요. 항소심 때, 왜냐면 이게 처벌이 무거우니까요. 항소심 때 말이죠. 피해자들한테 좀 탄원서를 써달라. 예, 탄원서. 예, 탄원서를 써주면은 이 6천억 정도의 이 가상화폐로 피해를 보상해 주겠다. 주범에 대한 처벌 불원서를 써주면, 이렇게 해서 이제 이 피해자들이요, 이거 써줬어요. 써줬는데 이 곽 씨가 전혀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요 곽 씨를 변호한 게 이종근이에요. 예. 그래서 이 피해자 모임인 V글로벌 비상대책위에서는요, 곽 씨는 피해자들에게 접근해서 주씨 주범에 대한 처벌 불원서를 써달라고 요구하고, 곽 씨가 사기쳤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요게 이제 V글로벌 비대위 위원장이 주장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곽 씨는요, 그래서 이제 곽 씨는 일종의 이제 피해자들의 상처에 소금을 뿌린 인물인데, 그런 곽 씨를 V글로벌과 적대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느냐? 예. 그러면서 이 V글로벌과 적대적인 사람도 아닌 이 곽 씨를 변호한 게 지금 이게 이종근 변호사다. 이렇게 해서 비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위원장은요, 비대위 위원장은 말하자면 이 곽 씨야말로 피해자들의 돈을 빨대로 빨아먹은 가해자이고 사건의 이 코인 사기 사건의 공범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이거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TV조선에서 지금 보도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은요, D- 딱 10이잖아요, 오늘부로. 그래서 전국 격전지 판세를 좀 보도하고 있는데, 이걸 보면은요, 국민의힘에서는요, 전국 254개 지역구 가운데 74에서 82곳, 한 3분의 1 정도를 승리할 수 있다. 그리고 민주당은 110곳 플러스 알파에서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은요, 254곳인데 74에서 82곳에서 승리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고, 민주당은 110곳 플러스 알파인데, 그러면 경합지는 어느 정도 보느냐? 국민의힘은 경합지를 50곳, 민주당은 60곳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특히 서울 한강벨트하고 경기도의 반도체 벨트, 그리고 서울 편의권이 특히 혼전이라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swing state인 충청도에도요, 이 격전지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낙동강 벨트는 지금 예측 불허의 박빙 승부가 펼쳐지고 있는데 전통적으로 국민의힘 강세 지역인 해운대 갑 지역도 백중세로 돌아섰다. 그러니까 이제 전반적으로요, 대혼전이다. 예측 불허의 대혼전이다. 요게 TV조선에서 취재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swing voter라고 할 수 있는 이 충청권 판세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 여야 스스로 보는 거는 야당의 경우에는요, 28곳 중에서 15곳이 우세하다. 그리고 여당의 경우에는 9곳이 우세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보면은요, 지난번 총선 때는요, 충청권 28곳 중에서 민주당이 20, 국민의힘은 8석에 불과했어요. 근데 이번 총선에서는요, 민주당이 10곳이 우세, 5곳이 경합 우세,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경합 우세를 합치면 15곳 중에 좀 우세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다만 이제 세종 갑 지역구는 이번에 이영선이 취소해서 후보가 없어요. 반면에 충남 예산 홍성은요, 지금 이제 지역 사선했던 홍문표가 의원이 이제 공천을 못 받았잖아요. 컷오프 됐잖아요. 자, 아니 본인이 이제 경선을 포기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에서는 이번을 예산 홍성 처음으로 한번 탈환할 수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고 뛰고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민주당이 막판까지 주목해야 할 초접전 지역으로는요, 민주당에서는요, 대전 중구 황운하 있는데 청주 서원구, 그 다음에 청원구, 천안시 갑, 이 천안시 갑은 이제 지금 문진석이가 있는 데죠. 예, 그리고 신범철 국민의힘은, 그 다음에 아산시 갑, 아산시 갑은 여기는 이제 이명수가 있는, 이명수 의원이 이제 이번에 지금 이제 불출마한데, 요런 지역이 지금 막판까지 주목해야 할 초접전 지역으로 지금 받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국민의힘은요, 9곳에서 기대를 걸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체 분석에 따르면 우세 지역이 5, 경합 우세 지역이 4곳. 자, 이렇게 해서 9곳 우세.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민주당은요, 우세가 10곳, 경합 우세가 5. 그래서 그냥 전부 다 우세라고 보면 15. 그래서 15대 9로 지금 국민의힘이 조금 불리하다. 그리고 대전 유성 을의 경우에는요, 이상민 의원이 5선을 했지만은 민주당에서 영입한 무슨 이 천문학 연구원 황정아 후보한테 오차 범위 밖으로 조사가 돼서 지금 국민의힘이 긴장하고 있다. 그리고 청주 상당의 경우에는요, 육선 도전 정우택 의원이 이제 공천이 취소됐잖아요. 그래서 본래는 우세 지역이었는데 경천 취소되면서 경합 지역으로 지금 나빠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재명이가 말이죠. 우리 이제 국민의힘에서 굉장히 어렵다 어렵다는데 이거는 악의 눈물이다. 예, 그러면서 예, 그야말로 권력 부패, 예, 우리 국민의 권력 부패도 나쁘지만은 국민을 기반하는 거 이거는 용서할 수 없다. 이렇게 지금 개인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지금 비판하고 있어요. 그래서 흡수작전에 넘어가지 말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넘어가고 안 먹으는 나중 문제고 이재명이나 이 사법 리스크 출마를 지금이라도 포기하라 이렇게 주장하고 싶고요. 죄인으로서 고개 숙여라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천이 잘못된 게 특히 부동산 문제 이거에 관해서 이재명이 입으로 국민들께 사과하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오늘 심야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편안히 주무시기 바랍니다.